사랑과 평화다 3권 제1장 박격포탄 막사 침대에 낙하. 자대 근무. 백마구사단 제28연대 홍도깨비 부대는 베트남 뚜이호아 남진아 해안 혼바산 아래에 자리 잡고 있었다. 우리 삼중대는 연대 내 기동타격 중대로서 항상 비상사태로 대기하고 있다가 어느 곳이든지 작전이 벌어지면 그곳으로 제일 먼저 지원 나가 작전을 하기도 하고 또는 적의 전술기지를 수색하는 등 각종 위험한 전투 임무를 수행하는 중대였다. 한 번은 중대 모두 작전지역으로 떠나 부대는 텅 비고 소수의 병력만 남아 부대를 지키게 되었다. 일개 중대는 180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모두 작전에 나가고 나니 각 소대에 남은 불과 10명 안팎의 인원으로 비상적인 초소 근무를 서야만 했다. 자대에 남는 소수의 병력은 대개 몸이 아파서 남거나 그렇지 않으면 돌아가면서 자대 병력으로 초소 근무를 맡아 남는 자들이다. 대개 5, 6개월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임무이다. 이번에 내 차례가 돌아와 나도 임무를 맡고 처음으로 자대에 남아 근무를 서게 되었다. 실상 자대에 남으면 작전에 나가는 것보다 훨씬 위험 부담도 적고 밤에 근무만 서면 나머지 시간은 개인 시간으로 얼마든지 쓸 수 있기 때문에 편하다. 하지만 고참들이 같이 남으면 요령을 피우고 술이나 먹고 근무를 잘 서지 않기 때문에 남는 것도 한편으로는 은근히 걱정되었다. 상황에 따라 다르고 작전마다 다르지만 중대병력이 한번 작전에 나가면 일주일, 열흘 혹은 40일까지도 작전을 하게 된다. 부대에 남아있는 병사들은 각 소대에서 2명씩 남은 자들과 식사를 책임지는 취사병 몇 명과 중대본부 상황실의 근무자들이다. 이러한 소수의 병력이 중대를 지키기 때문에 책임이 크고 초소근무도 독초로 서야 하기 때문에 임무가 막중하다.
잠언 39집 821. 개인이 못할 때는 운동기구에 의지하여 운동했는데 개인이 잘하게 되어 자기 몸을 운동기구 삼아 운동하니 돈도 안 들어가고 이상적이었다. 822. 개인이 잘하면 미리 건강을 관리하여 건강해서 좋다. 개인이 못하면 자기가 자기를 병들게 내버려 두어서 수완전에 죽고 병이 들어 고생도 많이 한다. 823. 개인이 꼭 할 것은 첫 번째로 자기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불의와 불법을 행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야 개인이 잘하는 자가 된다. 824. 개인이 하면서 제일 조심할 것은 자기 주관, 자기 중심으로 빠져서 행하는 것이다. 고로 항상 나침반을 보고 가듯 절대 성자와 분체를 중심해야 된다. 825. 개인이 잘해야 자립신앙, 독립신앙을 한다. 826. 개인이 잘해야 지도자가 된다. 827. 개인이 잘해야 성자와 일체되고 분체와 일체된다. 828. 개인이 잘해야 혼자서도 영계에 가고 천국과 지옥도 가보게 된다. 829. 개인이 잘해야 왕따를 당해도 오히려 시간이 더 생기니 좋아한다. 830. 개인이 잘하면 외로움, 쓸쓸함, 고독이 상관없다.